건축을 하게 하시죠. 그게 끝이냐? 성전이 망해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데 망하는 거예요. 무너져버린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전 재건축 시대를 통해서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시대가 이르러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님 자신이 곧 하나님의 성전 되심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건 안 믿는 사람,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 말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습니까? 못 알아들어요. 성전 모독죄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못 알아들으니까. 예. 지가 뭐라고, 우리가 몇십 년 동안 지은 이 성전을 지가 사흘 동안 짓는단다. 이런 거짓말 사기꾼이 어디냐 하고 죽이잖아요. 못 알아들어요. 우리는 알아듣죠. 알아들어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서 교회 시대가 열리죠. 예수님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 너는 베드로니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몸된 교회를 이 땅에 세워나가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서 요한계시록